폭설로 전국이 몸살을 앓고 있던 지난 이십이일 영화 가을로의 촬영 현장 공개가 있었습니다. 폭설이 내린 겨울 속의 가을이라 다소 생경한 느낌이 들지만 김지수, 유지태, 엄지원 씨 등 세 배우의 느낌만큼은 여전히 가을에 머물러 있는 것 같았는데요. 영화 가을로 그 촬영 현장을 공개합니다.
잠깐만요.
섬세한 감정 연기의 대명사 여자정의 김지수,
어떻게 사람이 변하니?
사랑의 수호자 유지태, 극장 앞에서 만나고 싶은 연인 일 순위 엄지원. 이 세 명의 배우가 한 영화에서 만났습니다. 지난 이십이일 경북 경주의 계림, 영화 가을로의 촬영이 한창인데요. 다행히 눈이 많이 내리지 않아 촬영에는 지장이 없었지만 추위와 강풍이 또 다른 말썽을 일으키고 있었는데요. 이 와중에 스태프들이 가을 분위기를 내기에 여념이 없었습니다.
우리 영화는요, 맨날 낙엽 걸고 저 나뭇잎 붙이는 게 일이에요.
이날 공개된 장면은 다큐멘터리 피디인 김지수가 촬영차 경주를 찾은 장면. 추위와 강풍에도 아랑곳 않고 자연스레 연기를 해보입니다. 하지만 연기파 배우도 추위에는 어쩔 수 없는 법.
이게 불이 들어오는 거야, 뭐야. 겨울 장면이면 아예 그냥 막 그런 두꺼운 막 오리털 같은 거 입고 좀 할 텐데 다 지금 가을 장면들이 많아갖고요. 어.
호남 지방에 폭설이 내린 이날은 다행히 눈이 내리지는 않았지만 강풍이 계속해서 불어 촬영을 방해했습니다. 바람이 워낙 거세게 불어서 현장음이 제대로 녹음되지 않을 정도였는데요.
자, 이 바람 치나 잦아들면 슛 갈게요.
낮 장면이었던 관계로 해가 지기 전 촬영을 마쳐야 하는 촬영팀. 하지만 바람은 더 거세질 뿐 잦아들 기미를 보이지 않았는데요.
슛, 슛, 슛.
잔잔하다가도 슛소리만 나면 어김없이 바람은 거세지곤 했습니다. 자, 드디어 어렵게 시작된 촬영.
거기 금괴가 있었대. 그 금괴 안에서 나온 아이가 김알지라고?
두 인물이 나오는 장면은 어렵게 찍었는데 이번엔 김지수의 단독 장면이 문제. 바람에 날리는 머리카락. 김지수 촬영 끝났다고 좋아하지만
어제 자연스럽게 넘겼는데?
괴로운 촬영의 시작. 하지만 김지수보다 더 괴로웠던 사람들이 있었으니
오케이입니다.
오케이와 함께 쏟아져 나오는 보조 출연 학생들.
진짜 추운데 계속 엔진하니까 너무 힘들었어요.
이번엔 유지태의 촬영 장면. 연인이었던 김지수를 잃고 유지태는 추억 여행을 떠납니다. 여행 중 기억 속의 김지수를 계속해서 마주하는 유지태. 하지만 현실 속에선 추위와 강풍도 만나야 합니다.
되게 많이 추웠죠. 예, 많이 춥고 입김 나지 않게 숨 참으면서 연기했습니다. 남극일기가 더 편했던 것 같아요.
더 춥지 않으셨어요?
남극일기가 배경은 그렇게 추워 보였는데 사실은 뭐 이렇게 안에 입은 것도 많고 그런데 여긴 가을 옷 입고 이렇게 해야 되니까 너무 추워요. 그리고 남극보다 우리나라가 더 추운 것 같아요.
여기 남부잖아요, 남부.
<laughs> 아, 썰렁합니다. <laughs> 죄송합니다.
우연히 발견된 연인의 일기를 갖고 추억여행을 시작하는 유지태. 기억 속에서는 김지수와 매번 마주치지만 영화 속 현실에서는 이상하게도 엄지원과 계속해서 만납니다. 신비의 여인 세진 역을 맡은 엄지원은 촬영 현장 공개를 할 때마다 자신만 대사가 없는 것 같다며 너스레를 떱니다.
저희 이틀 동안 한마디도 못했어요. <laughs> 그래서 없어요. 어, 신비의 여인 아닌데요. 현장 공개하는 날만 그런 씬만 고르시는 것 같아요. 맞죠? 아, 나도 말 좀 할 때 불러줘. <laughs> 벙어린 줄 알겠어.
영화 가을로는 번지점프를 하다와 혈의 누로 섬세한 연출력을 인정받은 김대승 감독의 세 번째 영화입니다. 특히 삼풍백화점 사고로 연인을 잃은 한 남자의 이야기를 다루고 있어 화제가 되고 있는데요.
그 사랑하는 사람을 잃는다. 그런데 이 사랑하는 두 사람이 이제 그 결혼을 앞두고 있었다. 그래서 그렇다면 백화점 갈 일이 많아지잖아요. 제가 결혼을 해봐서 아는데요. 그 남자가 바빠서 혼자 보내게 되면 굉장히 미안하더라고요. 그런데 그 미안한 데다가 만약에 백화점이 무너져서 그 여자가 죽었다고 생각해 보세요. 그러면 아마 그 중압감이랄지 그 죄책감이랄지 이런 것이 평생 가지 않겠어요?
사랑으로 상처받은 당신을 위로하고 싶다. 영화 가을로의 김대승 감독이 전하는 메시지입니다. 목포, 경주, 울산, 울진, 포항. 사랑의 상처를 치유하기 위해 영화 가을로는 전국을 돌며 세상의 가을을 담아내고 있습니다.